성남 톨게이트 지났지.
한 보면은 차 많이
아까 차 많더라. 근데 웃긴 놈들이 그 저기 갓길에다가 쫙 줄을 세워놨는데 경찰이 딱지 다 떼던데.
자, 지나가서 세무사 말해줘요.
아이고, 알잖아 우리 스타일. 어?
오늘 몇 시에 집에 들어가냐?
나?
들어가야지. 몇 시에 들어가?
나 날라리지. 날라리.
나 언제 들어가?
집에는 뭐 한 몇 시쯤 들어갈까?
집에 들어가 있어.
어?
쉬어. 집에 들어가서 쉬어.
야, 나만큼 많이 쉬는 사람이 어딨어 세상에, 노동자 중에.
난 집에서 쉬어야지.
어?
밖에서 쉬지 말고 집에서 쉬라고.
아, 인정. 인정, 인정. 그래서 캠핑카를 사기로 했어.
캠핑카를 산다고 또
캠핑카를 집으로 만들어서 쓰게.
캠핑카를 누가
어?
혼자서 놀러 다닌다고?
그건 집이 아니야? 화서교에다가, 아니, 레마교에다가 주소 옮겨놓고, 어?
응.
주소 옮겨놓고 캠핑카에 살아야지 안 되겠다. 어때?
왜? 집 나오게?
어?
집 나가는 사모님이?
아니, 자유로운 영혼이 되려면 일단 다 내려놓아야 하잖아.
100m 앞 시속 100km 단속 구간입니다.
아이고, 자유인용은 책임을 져야지. 졸렸는 거는 그런 건 져야지.
아이고. 야, 오늘 날씨가 비가 오더니 이제 조금 저녁 되니까 쌀쌀해졌네.
추워진다 그랬어. 추워지겠어.
내일 몇 도나 떨어져?
추워지겠어.
약 500m 앞 시속 100km 단속 구간입니다.
몰라, 나.
아, 뭐 오늘 저녁은 진라면이고. 야, 진라면 맛있게 끓이는 방법 좀 알려줘봐.
뭐하고 있는데 꼬들꼬들 끓이면 되지.
어?
꼬들꼬들하게 올라오면 빨리 끓이고 조금 싱거운 올라오면 불리고.
꼬들꼬들하게. 아,
너는 이제 집에 내려가는 게야?
아니, 나 사무실 들어가서 정리할 게 있어서 정리도 좀 하고.
아,
야, 유튜브 있잖아.
응.
유튜브를 조금 시작해 보려는데.
하지마.
어? 하지 마.
그냥 하지 말고 그냥 조용히 사업해.
힘들어? 아니, 나는 이제 유튜브로 돈을 버는 목적은 아니고, 유튜브로 제주돼지, 제주흑돼지, 제주 말고기, 어?
응, 응.
요런 집들을 이제 찾아다니면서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려고 하지.
괜찮지, 그런 거. 그게 사람마다 너는 망하고 모르면 괜찮겠다.
어? 어? 아니, 사람들이 그러더라.